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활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재료를 준비해 놨는데요. 이거 시골에 못자리 할 때 쓰는 대나무예요. 보통 이 대나무 하나 가지고 이렇게 끈을 연결해서 활을 만드는데, 저는 이걸 7단으로 7개를 겹쳐서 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S Trophy 몽골 대회 때 활쏘기 미션이 나왔었어요. 바이크를 타고 쏘는 건 아니었고요. 그냥 제자리에서 쏘는 미션이었는데, 저는 이 활을 만들어 가지고 GS를 타고 스탠딩을 한 상태에서 과녁을 맞추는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을 다 만들었습니다. 활 쏘러 가시죠. 활을 쏴서 과녁을 한번 맞춰보러 왔는데요. 이거 완전 생각했던 거하고 좀 다릅니다. 지금 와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제 계획은 크루즈 컨트롤을 켜고 활을 쏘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노면이 안 좋으니까 덜컹덜컹 거리니까 크루즈 컨트롤이 자동으로 해제가 돼버려요. 이게 브레이크 혹은 클러치를 잡아야 크루즈 컨트롤이 해제되는 줄 알았더만, 차가 이렇게 요철에 울컹울컹 거려도 크루즈 컨트롤을 해제해버리네요. 저도 이 사실은 처음 알았거든요. 와, 그래서 이거를 과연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무척 궁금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해서 바이크에 이렇게, 화살을 이렇게 장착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과녁. 바이크를 타고 가다가 활을 쏴서 과녁에 맞추는 겁니다. 고프로는 날라오는 화살을 찍기 위해서 해놨는데 이 고프로 맞으면 정말 안습이죠. 과연 고프로가 맞을지 안 맞을지 궁금합니다. 확률로 따지면 진짜 엄청난 확률이죠. 이 고프로 맞추는 확률이. 저기 놓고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과녁 근처에 화살이 오느냐 안 오느냐, 그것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씨, 진짜, 씨. 맞추기 진짜 힘드네요. 아까 여기 90점 맞았어요, 여기요. 90점 맞았는데, 지금 이 활이 비스듬하게 들어와서 맞으니까 뽑혔어요. 이게, 여기에서 <laughs> 뽑혔어. 와, 이렇게 맞은 거거든요. 맞았는데 뽑혔어. 야, 이 가는 각도로 이렇게 비스듬히 맞네. 그러니까 활을 훨씬 먼저 쏴야 되는 거죠. 먼저 쏴야 맞아요. 이렇게. 바이크 타고 활 쏘기, 결코 쉽지 않아요. 이게 길이 안 좋으니까 활을 이렇게 <laughs> 장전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연습을 많이 하고 했어야 됐는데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니까 쉽지 않네요. 달리다가 놓고 미리, 와, 휘어, 활이 이게 가는 속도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똑바로 가다가도 마지막에 진행 방향으로 확 꺾여 버려요. 그래서 훨씬 먼저 쏴야 돼요. 먼저. 야, 진짜 이게 쉽지 않아요.
장전하고 일단은 느려서 안 되고요. 2단으로 변속을 하고 스탠딩해서 바로 쏘는 걸로. 2단 달리다가 스로틀 놓고 미리! 와, 아, 쉽지 않아요. 한참 미리! 와, 이렇게 쏘았는데도, 와, 진짜, 아, 쉽지 않아. 미리! 아우, 씨. 아, 와. 아, 미리 쐈다고 생각했는데도 늦지? 와, 이게 진짜 쉽지 않는구나. 와우! 아, <laughs> 와, 씨, 짜릿하네요. 와, 진짜 이게 이렇게 맞추기 힘든 거야? 와, 미리! 와우! 어디 뭐, 각파이프 쪽에 맞았나 본데, 와, 총마 바뀌었을라나? 아우, 와, 아, 아, 긁어버렸네? 어떻게 된 거지? 이게 화살이, 와, 이게 촉이 좀 풀렸네. 그러니까 여기, 와, 여 피스 맞았네요. 피스. 와, 피스 맞고 미끄러지면서 이렇게 탁 됐네요. 와, 아, 촉 뭉그러져 버렸네요. 이게 달리면서 오는 화살 속도라 이게 탄력이 더 붙네. 여기 피스 맞고 탕 팽그렁 이렇게 떨어진 거네요. 미리! 그래! 와우! 지금 보면 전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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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맞는데, 아까 전에 빗나간 화살들 딱 이렇게 탄착점을 형성했어요. 딱 이렇게 일로 다 살짝 넘어와서 여기 다 박힌 거죠. 야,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오케이! 자! 자, 그냥 한번 쏴볼게요. 이렇게 해서 바이크 타고 활쏘기가 끝났습니다. 와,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쏘기가 쉽지 않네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장전하는 자체가 힘들어요, 자체가. 아무튼 GS를 타고 활을 쏘아서 과녁에 맞출 수 있다는 거를 오늘 한번 알았고요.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 여튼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과녁에 어떻게 맞았는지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살을 9발을 갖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발을 지금 과녁에 맞췄고요. 지금 보면 7발은 사선으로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근데 한 발은 얘만 똑바로 박혔죠. 얘가 이건 전 바이크 내려서 쏜 거거든요. 야, 여튼 <laughs> 쉽지 않네요.